안녕하세요. 알찬댁입니다. 오늘은 호박전을 만들었는데요. 호박은 절대 안 먹겠다던 딸도 홀딱 반한 맛이랍니다. 맛있게 시작할게요. 재료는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참하게 생긴 애호박 하나 준비합니다. 호박을 원형으로 가능한 얇게 썰어주세요. 두꺼운 찌개용 두께는 사양합니다. 칼쓰기가 서툴면 주방 이모보다 정확하게 썰 수 있는 채칼이 장땡이에요. 한석봉 어머니도 울고 갈 정확한 두께로 아주 잘 썰어집니다. 두께는 0.3mm가 가장 맛있더라고요. 대파 10cm 준비해서 다져줄게요. 대파가 없을 땐 쪽파라도 준비해서 넣어줘야 맛의 중심이 잡힌답니다. 입 짧은 초딩 입맛에는 크래미 3개가 천국의 맛이에요. 작게 찢어서 준비할게요. 계란 4개 준비해 주시고 소금은 2꼬집, 후춧가루는 1꼬집만 넣어주세요. 계란물도 가볍게 간을 하고 알끈을 풀어줘야 맛이 있답니다. 예열된 팬에 올리브유를 넣어주고 불은 아주 약하게 준비해주세요. 썰어놓은 호박은 반을 잡아서 팬에 겹치게 올려줍니다. 이제 속도전으로 호박을 올려줄게요. 손동작이 조금 느려서 호박이 탈까봐 걱정되시는 분들은 불을 잠시 끄고 하세요. 계란물을 절반만 부어주세요. 찢어놓은 크래미도 골고루 얹어줄게요. 웬만한 맛집 브런치는 따라올 수 없는 맛이랍니다. 다져놓은 대파도 골고루 얹어줄게요. 모짜렐라 치즈 50g 올려줍니다. 화룡점정 체다치즈 한 장을 올려주시고 호박을 다시 예쁜 지붕처럼 올려줄게요. 기존에 드셨던 호박전 맛은 잊으셔도 될 거예요. 호박전은 절대 안 먹겠다던 딸도 순한 양이 되어서 다 먹어버릴 기세랍니다. 이제 나머지 계란물을 부어줄게요. 전이 도톰하니까 뚜껑을 덮어주고 뜸을 들이듯이 약한 불에 익혀주세요. 전의 가장자리가 익으면 큰 접시를 준비해주세요. 크고 두툼한 전은 뒤집기 걱정되시잖아요. 접시로 덮어서 팬을 뒤집어주면 편안하게 전을 뒤집을 수가 있습니다. 뒤집은 후에도 약한 불에서 익혀주세요. 약한 불에 전이 다 익으면 커다란 접시에 올려줍니다. 이제 칼이나 가위로 피자를 자르듯이 잘라서 드셔보세요. 가족들이 맛있다며 매일 해달라고 조를 거예요.
오늘은 재료도 간단하고 맛도 엄지척인 호박전을 추천드립니다. 시청자분들도 맛있게 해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